자, 매칭 잡았습니다. 저격 피했습니다. 크로스 매칭이라서 바로 저격 안 돼요. 짜잔. 빨간 머리가 낫나요? 하얀 머리가 낫나요? 그래서 이게 제, 제 옷이거든요. 맨날 입고 다니는. 맨날 입고 다니는 옷인데 머리색이 빨간색이 낫나 하얀색이 낫나? 아직 잘 모르겠다. 원래는 양갈에, 양갈머리에 모자 쓰고 다녔는데 피아노 검, 피아노 모자. 이거 뒤에 차 나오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지 아시나요? 나, 난 왜 뒤에 차가 안 나와? 이거, 이거 조랄하면은 이십 초 넘게 까이나? 방금 한 거 까이, 다 까이면은 울 것 같은데? 메인은 못해. <laughs> 야, 너무 그러지 마. 이거 탑텐 들어가면은 백 등 안에 들어간다. 아, 그 뒤에 그걸 못한다고? 차 다 하던데? 너만 되는 게 아니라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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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되던데? 아씨, 이거 솔로만 한다고 무시하지 마라. 깃발발 돌아다닌다. 어, 깃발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하는 것도 보고 다 해. 어. 이번 판 에이케이 쓸게요. 이번 판 치킨 먹으면 솔복 간다고? 스쿼드 에이스 찍으면 코자 가서 솔로나. <laughs> 허허. 저 이번에 백터 킬 로그 찍었거든요? 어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. 나쁘지 않아.
이렇게 하면 이 층 바로 갈 수, 아씨, 저게 난가나 안 걸치네. 그러니까 이게 너가 이쁘다고 해서 찍었거든? 근데 나쁘지 않아. 만족하고 있어. 예. 감사합니다. 야, 킬로그 이뻐. 만족해, 만족해. 저 큐비지 십 회 뽑다가 코인 한 개 나왔다고요? 아, 일 회 뽑기에 코인 한 개? 어, 진짜? 개꿀이네. 나 열 개 뽑아도 안 주던데? 이번에 큐비지 뽑겠습니다. 어떻게든. 뽑을 거예요. 아, 아, 두 개 얻으면 큐비지라고? 이제, 이제 하나 더 뽑고 이제 하나만 더 하면 한 큐비지 나온다 했는데 이제 큐비지가 나오는 거 아니야? 내일 사이가 스킨 나오는 그, 그 뭐야, 피격? 사이가 피격 말씀하신 건가? 와, 피격 사이가. 내가 배그를 하면서 피격 사이가를 보게 되는 날이 올 줄이야. 진짜. 아, 한가롭다. 잘못 들었나? 나 방금 발소리 들었는데? 아씨, 요새 막 환청이 들려. 아씨. 솔로 하도 그 지나가다가 객사를 많이 해갖고 이상한 소리가 막 들립니다. 솔로에서 발소리가 공포임. <laughs> 진짜 레알. 솔로는 에스엠지가 제일 나은 것 같아. 이거 리빅 샷건보다. 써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집에서 자기장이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어갖고 에스엠지가 더 나은 것 같아.
여러분들은 어때요? 약간 집에서는 솔직히 리비 샷건 무적이거든요. 이거 있으면은 이것보다 든든할 수가 없어 진짜. 저거랑 이제 디비에스인가 사이가인가 암튼 그 집에 사람 발소리 들리면은 저 앞집에 막 누구 숨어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심지어 생존인원 오십 명인데. <laughs> 아 근데 이게 진짜 솔복 하는 사람들을 제가 하면서 많이 만나잖아요. 지금 티어가 있다 보니까 옆집에서 같이 탑텐까지 버틴 사람이 있어. 어. 그때 어떻게 됐냐면은 저 언덕 아래에서 그냥 서로 그냥 멀뚱멀뚱 이제 각자 집 지키고 있었는데 위에서 한, 사람이 하나 내려와. 저 집에 들어가는 거야. 존나 싸우대? 한 명이 끝났어. 근데 저 언덕에서 요 창문으로 안에 죽였어. 그래갖고 들어가 상자 두 개 진짜 개꿀. 존마태. 그리고 자기장이 위쪽으로 잡혔거든요. 저 위에서 이제 사운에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. 그것도 이제 개꿀. 그래서 저는 저 집이 진짜 싫어요. 저, 저 언덕에서, 저 언덕에서 이게 다 보여, 집이. 저 안방 말고는 갈 데가 없어. 근데 저 안방은 또 이제 푹 들어오면은 빠질 데가 없어. 그럼 또 베란다로 나와야 돼. 베란다 나오면은 요 윗사에서 또 다 보여. 예? 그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 무서우니까. 일단, 일단 열세 명만 더 죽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거 치킨 먹으면은 뚜기가 솔복 간다 그랬거든요. 야, 솔복이 아니라 저격을 간다는 거 아니야? 굉장히 속상할 것 같은데. 이게 솔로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같이 매칭 돌리면 무조건 만나거든요. 저거 봇인 줄 알고 가면 안 돼. 무조건 가면, 이거 봇소리 난다고 솔로는 가면은 가다가 죽어. 그 복소리를 나만 듣는 게 아니라 주변에 이제 띄엄띄엄 띄엄띄엄 떨어져 있는 모두가 듣는단 말이야. 어서 봐. 이거 봇 확인하는 방법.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저 아래 창문으로 멀뚱멀뚱 서 있거든요. 그렇지. 네, 잡으면 돼요. 갈 필요 없어요. 나 이 집으로만 정복자 세 번 달았어. 저격하면서 솔복 가는 거라고? 아, 내가 너 피해서 정복자 가야 되냐고, 유지해야 되냐고. 아, 진짜.
자, 열세 명 남았거든요? 맘 편히 시비 걸게요. 섰네요? 구천 등이라고? 아, 뭐 솔복 가는 사람이 구천 명밖에 없나 보지. 구천 명이면은 게임 흥하네. 어. 아, 저거 안 죽네. 여기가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요거 일자로 차 타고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. 길 따라서. 그 사람들은 무조건 죽어, 나한테. 진짜 백 퍼센트 장담은 못 하는데 일단 팔십 퍼센트는 다 죽어요, 저한테. 솔로 복자는 이제 내면의 수련을 끝마친 사람들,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들이에요. 좋댔고요. 자, 전략 수정. 안 맞아요. 예, 이 집에서만 복자 세 번 달았어요. 예, 어부지리. 우리 집이에요, 여기. 제가 왜 요거 대놓고 서 있었고 밑에서도 대놓고 서 있었냐면요, 저거 차 타고 존나 깜-, 깜짝깜짝 됐잖아, 주변에. 근데 쏜 사람이 아무도 없어. 그 말은 주변에 사람이 없다. 요쪽에 사람이 없다. 잠깐은 괜찮은 거예요.
개 잘한다. 인정한다. <laughs> 이제 또 사람 리필 됐을 수도 있거든요. 자, 여기 다시 숨어서 자, 제자리 지키면 돼요. 잠깐만. 폭, 폭이 내가 이게 max가 세 개거든. 그렇지. 자, 부동산 투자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길리 점수? 입어야 돼? 저 위에 올라와 있거나 오른쪽에 있으면은 또 잡는 방법이 있긴 한데. 뭐 나도 몰라서 일단 입어봤어. 길리 그냥 잘 안 입는 편이긴 한데. 이게 피씨랑 다르게 모배는 길리가 있으나 마나 사실 저런 저쪽에 있는 풀숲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면은 길리가 진짜 의미가 없거든요. 자, 자기장 무조건 한 번 더 걸립니다, 이거는. 그렇지. 너무 중앙으로 잡혀갖고 자기장 한 번 더 무조건 걸려. <laughs> 야, 저기 벽에 딱 붙어 있는데 이게 내가 안에 있을 줄 알고 여기 사람들 다 한 번 여기서 보고 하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다 보고 하거든요. 그거를 이제 여기서 잡는 거야. 개꿀? 이걸 잘 몰라요, 사람들이. 여기 보시면은 요 틈이 있거든요. 요 틈에 발을 걸칠 수 있어. 네, 꿀팁입니다. 자, 이 집은 진짜 내가 제일 좋아. 그리고 요 집을 뺏겼다. 그래서 옆집으로 가갖고 저기 이제 난간 있잖아요. 저기서 준내 뛰어. 그러면은 요 이 층 난간에 걸칠 수 있거든요. 요 벽에 붙어 있다가 파쿠르 넘어갖고 여기서 싸우는 거야. 마당에서. 그럼 요 계단에서 싸우는 것보다 오히려 승률이 높습니다. 자, 좆됐고요.
야, 잠깐만. 와, 씨. 야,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? 이 저 집이 한번 뚫려야 돼, 이거. 저 싸울 때 들어가야 돼. 그리고 지금 네 명이 더 있는데 저기 싸운다 치면 두 명. 그럼 둘은 하나는 여기 있을 거고 하나는 저 위에 있을까? 배그 캐리 클라이밍 선수. <laughs> 인정한다. 진짜 저 문틈에 발가락 하나로 진짜 버티는 거잖아. 저 싸운다. 자, 이쪽이 없을 거라고 믿고 여기서 한번 볼게요. 이 집에서 저 옆집을 여기 소파에 올라가면 앉아싸가 가능합니다. 위에 죽었거든? 피구공에 갈려나갔거든 방금 사람이. 여기 사람이 갈려나가고 있잖아요. 저기 뒤에 없겠지? 쟤 아까 여기 엠포한테 죽었을 텐데. 어허, 거기 있어. 야, 뚜가 진심으로 했다. 솔복해라. 자, 뚜기도 솔로 복자 합류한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제 풍수지리에 의한 부동산 투자가 잘 됐어요.
야, 뚜기 어디 갔냐? 왜 채팅 조용하냐? 삼십이 분까지 채팅, 아, 배그 접어야지. <laughs> 자. <laughs> 팔십일 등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인기도 랭킹도 팔십팔 등이거든요. 이거 여포님이 맞나? 여포님이 그때 준 거? 역할, 큰 역할 해주셔갖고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인기 루키 받을 수 있겠네요. 솔로는 팔십일 등. 신사키 접을 거야. <laughs>